오늘 5분 칼럼은 동성애자 성소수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서울 광장에서 퀴어문화축제가 있었고 반대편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걸 또 반대하는 데모를 했습니다. 그 중에 거의 90%가 다 기독교인이었다는 것은 우리가 압니다. 왜 일부 기독교인들은 동성애자를 반대하고 성소수자에 대해서 반대할까? 그것은 성서적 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구약에 보면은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그런 성행위를 할 경우는 죽이라고 그렇게 아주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 선생도 남색하는 자에 대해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고 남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번성하고 생육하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크게 성서적 기반이고 이 동성애 성소수자를 반대하고 비판하고 욕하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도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이 성서에 함몰돼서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큰 자가당착, 스스로 모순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요, 왜 그럼 이런 것은 안 지키느냐? 즉, 몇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여자가 월경을 할 때는 남자가 관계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큰일 납니다. 그 아주 엄하게 성서에 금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하고 다 했을까요? 지금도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두 가지 이상의 재료를 가지고 옷을 짜 입는 거, 이것도 성서에서는 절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여러분, 한 가지 옷으로 한 가지 그 직재를 가지고 옷 입는 경우가 있어요? 없죠. 지금 내 옷도 한번 쳐다보십시오. 그런 경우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성서에서 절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너 이런 거 먹지 마라 할 때 제사 음식 쪽발, 제사 음식도 그렇고, 그럼 쪽발 있는 거 있죠? 돼지 쪽발 아닙니까? 이렇게 갈라진 것, 발, 염소, 양, 고라니, 뭐 할 거 없이, 예? 다 이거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삐뚤삐뚤 가는 거, 뱀장어, 꼼장어 이런 거 미꾸라지 우리 먹으면 안 돼요. 절대로. 메기 같은 거. 그 성서에서 절대 못 먹을 때 있습니다. 근데 우리 그거 못 먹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기독교인 중에 그거 안 먹는 사람이 있습니까? 안 먹는 사람이 있겠지만 다 먹지 않습니까? 저도 먹고 합니다. 그 왜 그럼 그건 지키고 이건 안 지킵니까? 그거는 지금 우리 사회가 얼마 전에 성소수자들이 너무 인권이 유린되고 너무 사람으로서의 존재를 가치를 인정을 못 받고 하는 것을 이분도 우리와 나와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위해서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 법을 만들려고 할 때 이것이 사회적으로 이제 성소수자 즉 그 동성애자가 클로즈업 되면서 이게 그리 돼가지고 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 문제가 지금 막 기를 쓰고 기독교인 중에 반대하고 이런 경우가 됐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저는 이 시간에 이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의 정신은 어떤 것이냐? 그렇게 볼 때 과연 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될 것이냐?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독교를 집대성한 바울 선생도요, 살인자였습니다. 살인자였을 뿐만 아니라 살인을 교사하고 지휘해가지고 너 저놈 죽여, 너 저놈 죽여, 이놈 죽여 라고 했던 대장 노릇했던 살인자의 대장 노릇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 사람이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이 사람이 예수의 정신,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앞에 꼬꾸라졌을 때에 그가 완전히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됐습니다. 사랑으로서 우리가 이 문제를 봐야 됩니다. 이 성소수자 문제를요. 자, 우리 교회가 이들을 포용하는 것이, 가슴으로 따뜻하게 받아들인 것이 예수님의 사랑 정신에 합당한 것입니까? 이들을 배척하고 쫓아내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 정신에 합당한 것입니까? 저는 오늘 이것을 묻고 싶습니다. 우리 크리스찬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크리스찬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성소수자, 동성애자의 문제를 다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